여기 오신 분들은 진짜 젊음의 그 마음으로 예수님을 섬기는 그 젊음의 마음으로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말씀은 길지 않게 간단하게 거짓 없는 사랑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제목은 거짓 없는 사랑이지만 이제 부제는 제가 이렇게 정했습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런데 좋아하지는 않아요. 이게 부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성도, 우리 교회 공동체 간의 사랑에 대한 어, 그런 것을 주제로 어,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런 어, 성도가 한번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 대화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 성도님 둘, 성, 두 성도님이 대화하고 있는데 이 한 성도가 이제 답답하다는 듯이 옆에 있는 성도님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성경 말씀이 교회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은 내가 알고 있는데 그 말씀이 내가 교회에 있는 사람들을 꼭 전부 다 좋아해야 된다는 얘기는 아니잖아. 그치? 여러분, 왜 이 성도님이 이렇게 얘기하는지 이해가 될 수도 있겠어요. 아마도 교회 어떤 성도님들과 마찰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자신과 도저히 대화가 통하지 않는 성도님과 이렇게 대화를 나눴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왜 저런 말과 저런 행동을 하지? 이렇게 눈에 가시처럼 보기만 해도 짜증이 나는 성도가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교, 같은 교회에 있어서 어쨌든 계속 마주쳐야 되는데 나와는 성향도 너무 다르고 마음에 드는 구석은 하나도 없는 성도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성도의 푸념을 듣고 있던 옆에 성도님이 이렇게 조언합니다. 아유, 네네, 그 말이 맞아요. 그래도 같은 교인인데 참고 견뎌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이런 대화는 우리가 교회 밖에서도 흔히 들을 수 있는 대화가 아닙니까? 우리 직장 내에서도 내 스타일, 내 타입과는 전혀 반대인 동료가 있고 또 직장 상사나 조직의 부당한 처우를 내가 경험합니다. 또 가끔 있는 학교 동창회나 또 가족 내에서도 마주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계에서 오는 갈등과 또 조직 내에서의 불화를 당장은 피하기 위해서 아, 그냥 내가 참고 말지 하고 스스로 이렇게 다짐하고 마음의 위안으로 삼으신 적이 있으십니까? 하지만 이와 같은 태도와 마음가짐을 우리가 교회에서도 적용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 안에서 한 몸 된 교회 안에서 내가 그냥 참고 말지와 같은 태도는 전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겉으로만 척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서로 거짓, 거짓 없이 사랑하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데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의 상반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구 절 상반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에는 뭐가 없다고요? 거짓이 없나니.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짓 없는 사랑, 그 사랑은 과연 어떤 사랑일까요?
저희가 지금 매주 배우고 있는 이 로마서 말씀에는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그야말로 기독교 신앙의 가장 핵심이 되는 그 기독교 신앙의 정수가 담겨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죄인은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는 그 가르침은 로마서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십이 장에서부터 우리가 앞으로 배울 테지만 로마서 십이 장에서부터는 사도 바울은 주제를 바꿔서 그러면 이 놀라운 구원의 진리를 우리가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지. 그 중에서도 십이 장 구 절 말씀은 바로 성도들 간의 사랑으로 그 실천을 우리가 어떻게 말씀을 실천해야 되는지, 어떻게 이 놀라운 진리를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되는지 이렇게 권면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성도들의 실천적인 그런 사랑을 사도 바울이 이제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구 절에 거짓이라고 이제 이렇게 번역된 헬라어의 원어의 의미는 가식과 위선이라는 뜻으로도 번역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명령하는 거짓 없는 참사랑은 그야말로 가식과 위선이 없는 사랑입니다. 참사랑은 내가 그냥 참고 말지, 마음속에 다짐하고 겉으로는 이렇게 억지 웃음을 지으면서 가면을 쓰는 것이 참사랑이 아닙니다. 참사랑 안에는 마음에는 내가 시기와 분노, 질투, 뭐 증오가 가득하지만 아무렇지도 않은 척, 좋아하는 척 겉으로 가식과 위선의 탈을 쓰지 않습니다. 또 여기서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에서 여기서 사랑이라고 번역된 이 헬라어 단어는 여러분들이 아주 잘 아시는 단어입니다. 바로 아가페라는 단어입니다. 이 아가페라는 단어는 바울이 이제 로마서를 쓸 당시에, 그 당시에 이제 헬레니즘 문학에서는 거의 사용되지 않던 그런 단어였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을 포함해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사도 요한, 많은 성경의 저자들이, 신약 성경의 저자들이 이 아가페와 이 아가페와 연관된 파생된 단어를 총 무려 삼백이십 번이나 신약 성경에 사용함으로써 이 성도들의 사랑, 또 하나님의 사랑을 이 아가페라는 단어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거짓 없는 사랑, 참사랑, 성도 간의 그 아가페 사랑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이 아가페 사랑이 왜 세상의 사랑과는 구별되는 사랑인지 우리가 되새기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아가페 사랑은 바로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 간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슬람에서는 이제 자신들의 신 알라만이 유일한 단일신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주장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참 유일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거짓신 알라 같은 그런 신이 우리 하나님이라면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요한일서 사 장 팔 절과 같은 사 장 사 장 팔 절과 같은 말씀은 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창조되기도 전에, 천사들이 창조되기도 전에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께서는 사랑할 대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경의 하나님은 동등한 각각의 세 위격이시지만 한 본질의 하나님, 즉 삼위의 한 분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영원부터 영원까지, 심지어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도 완전한 사랑이 하나님 안에서 존재하는데, 왜냐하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간에 온전한 사랑이 그 안에 영원부터 영원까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헬라어 단어 아가페라는 이 놀라운 단어가 특별히 어떻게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의 사이를, 그 관계를 이렇게 묘사해주고 표현하는지 그 말씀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성부 하나님 안에 아가페 안에 거하는 것 같이. 여기서 그 사랑이라는 단어가 바로 아가페라는 단어입니다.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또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 말씀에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여기서 예수님께서 지금 기도하시는 그런 문맥입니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성부 하나님의 아가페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의 이름을 내가 내 제자들에게 알게 하였는데 또 알게 할 것인데, 왜냐하면 나를 사랑하신 아버지의 사랑이 그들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어떤 사랑보다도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의 관계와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성부 하나님의 사랑은 그래서 독보적이고 정말로 특별한 사랑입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유일하신 독생자는 누구라고 말씀하고 있죠? 바로 예수님 한 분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독생자 안에서 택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 또한 하나님의 양자로 입양을 받았지만 성부 하나님의 오직 유일하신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서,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서 성부 하나님을 부르실 때 우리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으시고 언제나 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과 성, 성자 하나님의 이런 사귐은, 영원한 사귐은 비교할 수 없는 친밀함이 있습니다. 제가 빠르게 성경 말씀을 찾아보겠는데요. 먼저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 그 사이에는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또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또한 성부 하나님은 독생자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자기가 행하시는 모든 것을 성자 예수님에게만 보이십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 절 말씀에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다, 보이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그 사랑으로 만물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오 절 말씀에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또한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택하신 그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목숨을 내어 놓으셨을 때 그 하늘 아버지의 사랑이 거기에서 명백하게 드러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칠 절 말씀은 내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끔찍히 사랑하셔서 누구든지 그 아들을 섬기는 모두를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것이 요한, 어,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그리고 반대로 아들을 향한 그 너무나도 특별한 사랑 때문에 아들을 거부하고 아들을 모욕하는 자들에게는 더없이 끔찍한 무서운 형벌을 내리십니다. 그것이 히브리서 십 장 이십구 절 말씀인데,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의 이 놀라운 특별한 사랑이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느껴지시나요? 이처럼 하나님 아버지와 그분의 영원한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와의 그 사랑은 영원하고 완전합니다. 이 사랑은 무드가 바뀌어서 뭐 상황이 바뀌어서 달라지는 그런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창조물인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그런 범위를 넘어서서 존재하는 영원한 기쁨과 영원한 사귐과 그 영원한 열정의 사랑입니다. 자, 이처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 간의 그 놀라우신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는데, 자, 그러면 이 사랑이 교회 성도 간의 사랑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그 사랑은 성도 간의 거짓 없는 그 참사랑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왜냐하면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의 그 영원하시고 온전하고 그 순전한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우리가 비춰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아버지의 그 아가페가 바로 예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하시고 인치신 그 삼위 하나님의 동일한 아가페 사랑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우리가 살펴볼 아가페 사랑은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성경은 아시다시피 하나님의 모든 속성 중에서 사랑에 대해서 정말 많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여러분 다 아시지만 놀라운 사랑, 이 단어 아가페는 세상의 감정적인 사랑과는 반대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사랑에 대한 여러 가지 특징, 특징들을 이제 보여주고 말씀하고 있는데, 제가 몇 가지만 짚어드리면, 첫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로 능동적인 사랑입니다. 수동적인 사랑이 아니라 능동적인 사랑입니다. 자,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아가페를 확증하셨느니라. 여기서 사랑이 그 헬라어 단어 아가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이처럼 능동적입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죽으심으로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적은 것을 내어주고 큰 이득을 보는 그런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 모든 것을 내어주는 사랑입니다. 그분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 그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이 사랑에 너무나도 압도돼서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말씀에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아가페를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이렇게 울부짖었습니다. 그래서 희생적인 사랑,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이 없는 사랑입니다. 조건이 없는 사랑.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면서, 우리가 오늘 아침 설교 말씀에도 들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면서 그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무조건적인 조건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죄인이고, 우리가 십자가 전에는 정말 죄인이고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정말 죄인이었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조건적인 사랑을 조건 없이 부어주셨습니다. 이 얼마나 큰 사랑입니까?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이 아가페 사랑은 영원한 사랑입니다. 영원한 사랑. 시편 백삼십육 편은 스물여섯 번이나 반복해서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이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말 뿌듯한 날은 하나님께서 좀 더 사랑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조금 더 부끄러운 날은 좀 나를 덜 사랑하시고 이러, 이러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한번 정하신 사랑이 영원하게 이어지는, 단 한 번도 덜하거나 더해지는 것 없이 완전하게 온전한 사랑을 저희에게 영원히 부어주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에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고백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바로 아가페 사랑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사실은 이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은 많은 사람들이 혹은 착각하듯이 모든 인류에게 공통적으로 주어지는 그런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은 오직 하나님을 믿음으로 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그런 아가페 사랑입니다. 정말로 특별한 사랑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면, 하나님을 내가 구주로 영접하지 않은 자라면 이 아가페 사랑은 그들에게 없습니다. 이 사랑 밖에 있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파멸만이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에 밖에 있는 자들, 만약에 하나님의 사랑에 밖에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이라도 정말 예수님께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 아가페 사랑을 우리가 세상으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 들어오라고, 하나님과 화목하라고 전하는 자, 저희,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처럼 택하신 자녀들을 향한 이런 하나님의 사랑은 능동적이고 희생적이고 조건 없고 또 영원하신 사랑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아가페 사랑입니다. 거짓과 위선이 가식을 자리, 거짓과 위선과 가식이 자리 잡을 공간이 없습니다. 그냥 내가 참고 말지가 들어갈 공간이 전혀 없습니다. 성경은 교회 안에서 한 몸된 한 성령으로 침례받은 우리 교회의 성도들이 속으로는 무시, 무시하고 또 무심함, 무심하고 또 미워하면서 겉으로는 최대한 참고 견디고 교회를 평화, 교회의 평화를 이뤄라 이렇게 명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위의 말씀은 이 능동적이고 또 희생적이고 조건 없고 영원한 사랑을 너희 가운데 실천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가페 사랑이고 우리가 실천해야 될 그런 아가페 사랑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마지막 아가페 사랑, 여러분과 나눌 아가페 사랑은 바로 그리스도의 몸, 성도 간의 사랑입니다. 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표현한 이 교제, 그 사랑의 교제를 표현한 단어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단어 코이노니아라는 단어입니다. 교제라는 단어인데요. 아가페 사랑 안에서 하나 된 그 초대 성, 초대교회 성도들 그 사이에서는 정말 그냥 주일날 그냥 얼굴 한번 보고 다음날 주일까지 아무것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전혀 관심 없는 그런 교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그들의 교제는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처럼 능동적이고 또 희생적이고 또 아무런 조건이 없고 또 영원히 사랑하기로 작정하고 다짐하는 그런 사랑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아가페 사랑의 교제였습니다. 그런 코이노니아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가페 사랑이 나와 성향이 맞는 성도나 나와 뭐 마음이 맞는 성도나 아니면 취미나 혹은 나이가 비슷한 성도에게만 국한된 사랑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죄를 회개하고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에게 어떻게 하라고 명령하셨냐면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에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그런데 어떻게 사랑하라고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여기서 아가페, 아가페, 아가페가 세 번이나 쓰였습니다. 놀라운 말씀 아닙니까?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이미 살펴봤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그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능동적이고 또 희생적이고 조건 없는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다면, 또 그런 사랑을 우리에게 내려주셨다면, 그리고 이제 그 사랑을 성도 사이에 실천하라고 우리에게 명령을 주셨다면 이제 우리에게는 다른 옵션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참고 말지 이런, 이런 태도는 우리 마음에 자리 잡을 틈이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은 그래서 성도 사이에서 이 조건 없고 희생적이고 영원한 사랑을 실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입니다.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고 여전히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성령의 소욕과 육신의 소욕이 갈등이 있고 성령의 법과 죄의 법이 여전히 우리가 영화롭게 되기까지는 우리 안에 갈등이 있는데, 우리가 그래서 속으로는 한 번쯤은 이렇게 형제자매를 미워하거나 또 겉으로는 척하면서 형제자매를 향한 시기와 질투나 어떤 미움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같은 교회에서 이제 웃으면서 인사하지만 나랑 성향이 다르거나 뭐 사회적인 지위를 바탕으로 혹은 마음속으로 무시하거나 무관, 무관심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들이 아닙니다. 만약 그런 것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었다면 주님께서 우리를 회개의 자리로 나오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 사이에서 온전한 아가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 같이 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능동적으로 또 희생적으로 조건 없이 영원히 우리의 사, 우리에게 사랑의 본을 그 십자가 위에서 보여주신 것 같이 이제 그 아가페의 사랑을 우리 교회에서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새삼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이 교제, 교제 가운데서 참 아가페와 또 이런 참 코이노니아, 참 교제가 일어나는 이런 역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거짓 없는 그 참사랑이 풍성하게 넘쳐날 수 있도록 어, 이런 사랑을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세상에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드러내면서 교회의 주인 되시는 주님께 모든 영광이 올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너희가 그렇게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로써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교회를 특징짓는 정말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사랑입니다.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가 성도를 사랑하는 것, 바로 그것이 아가페 사랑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겸손한 사람이 사랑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겸손한 사람이 사랑한다. 진짜 겸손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내가 깊이 묵상하면 묵상할, 묵상할수록 보잘것없는 나 같은 죄인에게 내려진 그 은혜에 감격하면 내가 감격할수록 주님 앞에서 내가 낮아지는 겁니다. 그것이 진짜 겸손입니다. 교만이 틈탈 기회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나는 가치 없는 하나님 앞에서 죄로 멸망받아야 될 죄인이었기 때문에 나, 나 자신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말로만 겸손한 척하고 자신을 낮추는 말을 내가 이렇게 막 한다고 해서 내가 겸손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겸손한 사람은 어, 하나님 말씀이 말씀하듯이 바울은 자기가 괴, 죄인 중에 괴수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또 하나님 말씀에 떠는 자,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찾고 계신다고 이사야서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은혜에 정말 납작 엎드려져서 나는 정말 주님의 종입니다 고백하는 자들, 아무 일에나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않고 나보다 남을 더 낫게 여기고 자기 일을 돌볼 뿐만 아니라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는 자들, 이런 자들이 바로 겸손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형제자매를 용서하고 또 형제자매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이것이 정말 겸손이고 이것이 바로 진정한 아가페 사랑에서 나오는 그런 성도 간의 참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께 받은 사랑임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내가 참고 말지 이렇게 한번 무시해버리고 지나가 버리면 당장의 어떤 관계나 당장의 갈등은 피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주님께 올바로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어, 아무 사랑받을 자격 없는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께서 능동적이고 또 희생적이고 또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듯이 오히려 내가 미워했거나 혹은 내가 무관심했거나 혹은 내가 무시했거나 시기와 질투를 했던 그런 성도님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사랑하기로 내가 마음에 작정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이 교회의 이 놀라운 연합을 통해서, 아가페 사랑으로 뭉쳐진 이 연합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정말 드높여지고 각자의 삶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아가페 사랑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잠시나마 묵상해 봤습니다. 우리 마음에 이 아가페 사랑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아가페 사랑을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능동적이고 희생적이고 조건 없으시고 영원하신 그 사랑을 우리 마음 가운데 계속해서 새기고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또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모든 새삼교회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예배 시간을 이끌어 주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